런던 증권거래소 그룹이 제공하는 금융 및 시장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상장사 총 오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큰 이틀 낙폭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드쇼트입니다. 지난 이틀간 미국 주식시장이 그야말로 박살이 났습니다. 관세 문제는 미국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글로벌적인 문제이죠. 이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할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내용은요. 첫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발표 이후 미국 주식시장은 왜 무너졌는가? 둘째, 투자은행 제이피모건은 왜 미국 경기 침체를 공식적으로 전망했는가? 셋째, 맥킨지는 어떤 기업 실적 경고를 했나? 참고로 맥킨지는 투자금융회사는 아니고 경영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계적인 회사입니다. 넷째, 우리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마지막으로 지금은 매도 타임인가 아니면 살 기회인가? 이러한 점들을 살펴볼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 없이 발표한 글로벌 수입 전면 관세 정책에 시장은 패닉입니다. 모든 수입품에 대해 십 퍼센트 기본 관세를 부과하고 특정 국가에는 추가 관세가 부과되면서 전 세계 시장이 순식간에 대혼란에 빠졌습니다. 이에 대해 코엔 앤 스티어스의 제프리 팔마 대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사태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 어디서 끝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결국 시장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일주일 동안 무려 십칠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또한 나스닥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하여 베어마켓에 진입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베어마켓이란 직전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장세를 말합니다. 또한 다우지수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조정장에 진입했습니다. 이번 미국 시장의 폭락은 흔히 볼 수 있는 폭락이 아닌데요. 이와 관련해 엘에스이지 데이터에 따르면, 즉 런던 증권거래소 그룹이 제공하는 금융 및 시장 데이터에 따르면 미국 상장사 총 오조 달러가 증발했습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큰 이틀 낙폭이었습니다. 이번 사태에 대해 제이피모건은 큰 경고음을 내었는데요. 공식적으로 미국 경기 침체가 온다는 보고서를 낸 겁니다. 제이피모건의 수석 미국 이코노미스트인 마이클 페롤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미국 지디피가 두 분기 연속 하락하는 기술적 경기 침체에 진입할 것으로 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술적 경기 침체란 두 분기 연속으로 국내 총생산이 마이너스를 기록하는 상태입니다. 그들의 전망에 따르면 올 삼 분기는 지디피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이고 또한 사 분기는 지디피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전체를 보면 지디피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덧붙여 실업률 전망치도 발표했는데요. 현재 사 점 이 퍼센트에서 향후 오 점 삼 퍼센트로 수정 조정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제이피모건은 스태그플레이션도 함께 경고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란 합성어로 경기는 침체되는데 물가는 오르는 경제에서 그야말로 최악의 조합입니다. 마이클 페롤리는 덧붙여 이렇게 말합니다. 임금 상승도 둔화되고 있어 소비가 위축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소비자들이 저축을 줄여 지출하기를 꺼리게 됩니다.
경제 전망을 우려하는 곳은 제이피모건만이 아닙니다. 맥킨지의 글로벌 씨에프오 최고 재무 책임자인 유발 아츠먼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기업 실적과 공급망에 단기적으로 큰 타격이 불가피합니다. 특히 에이아이 관련 주식들의 고평가 가능성에 대한 분석도 많아지고 있고요. 많은 기업들이 미리 재고를 확보했지만 지금은 관망하면서 사지 않고 기다리기 전략을 취하고 있어요. 결국 맥킨지의 유발 아츠먼이 우려하는 건 기업들의 실적 하락과 글로벌 공급망 붕괴입니다. 여기서 잠깐, 공급망 불안은 미국 기업뿐 아니라 전 세계에 영향을 주며 지정학적 리스크와 비즈니스 불확실성을 폭발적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투자를 하고 있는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란 말이냐? 이럴 땐 다 팔고 도망쳐야 할까요? 아니면 기회로 삼아야 할까요? 이에 대해 엔엑스 웰스 매니지먼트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브라이언 제이콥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순간은 지나갑니다. 잘 분산된 전략은 충격을 완전히 피하지 못하지만 고통을 줄여줄 수는 있습니다. 즉 그의 말에 따르면 이럴 때는 팔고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분산하여 기업들을 선별적으로 매수함으로 기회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어떤 기업들요? 소비재 기업, 유틸리티 기업, 헬스케어 기업처럼 국제무역에 덜 민감한 섹터 중심의 분산 투자 전략을 추천하는 거죠. 다만 은퇴를 앞둔 투자자시라면 지출을 줄이고 포트폴리오 재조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이미 은퇴를 하신 분들도 자산의 일부를 주식으로 계속 보유하는 것이 좋을 수 있다라고 조언합니다. 이에 대해 티아이에이에이 웰스 매니지먼트의 씨아이오인 닐 무케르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장 은퇴하신 분들도 주식은 일부 계속 보유하는 게 좋습니다. 은퇴 생활은 삼십 년 넘게 갈 수 있으니까요. 이제 오늘의 내용 정리할게요. 이번 미국발 관세 폭탄은 단순한 무역전쟁 그 이상입니다. 글로벌 공급망, 기업 실적, 소비자 심리, 투자 전략 등 모든 것을 뒤흔들고 있죠. 페드의 의장인 제롬 파월도 이에 대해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이번 관세는 예상보다 크며 경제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도 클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공포에 휘둘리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주식은 늘 사이클을 탑니다. 폭락, 반등, 폭락, 반등. 단 그 반등을 잡으려면 빨리 매도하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분석과 긴 호흡이, 즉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투자 관련 여러분의 의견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